우리 아이 칫솔질 방법 많이 궁금하셨죠? 제가 오늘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알려드릴게요. 안녕하세요, 체리엄마입니다. 제가 오늘은 우리 아이 양치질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. 주변에 문의도 많았고 제가 삼십 개월 된 아이를 키우는 엄마거든요. 우리 아이 충치 안 생기게 하려고 저도 엄청 애쓰고 있어요. 일단 아이들은 칫솔질하는 거 진짜 싫어해요. 밤마다 전쟁입니다, 진짜.
자, 엄마 치카치카 할까? 치카치카 하자, 엄마랑.
저렇게 싫어하는 양치질을 좋아하게 만들 순 없을까 고민하시나요? 그런 방법은 없어요. 양치질은 삼 세도 싫어하고 팔 세도 싫어하고 십팔 세도 싫어합니다.
아, 안 돼!
그럼 어떻게 하죠? 억지로라도 해야 됩니다. 애한테 칫솔질을 맡길 게 아니라 보호자인 내가 칫솔을 잡고 직접 닦여야 됩니다. 아이 칫솔질에 집착하셔야 되는 그 이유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우리 아이들 치아는 매우 약합니다. 유치도 약하지만 영구치도 맹출 이후에 성숙되는 과정이 몇 년이 걸려요. 치아가 성숙되는 과정은 치아 겉 표면이 단단해지는 과정입니다. 우리 아이 유치가 처음 언제 나죠? 돌 전에 나죠? 그리고 유치로 칠, 팔 세까지 쓰다가 칠, 팔 세부터 영구치로 교환하게 됩니다. 초등학교 오 학년, 육 학년이 돼서야 영구치로 전부 교환이 돼요. 그리고 막 맹출한 영구치는 치아 겉표면인 법랑질이 단단해지는데 또 일 년에서 이 년 정도가 걸립니다. 그럼 우리 아이는 유치가 첫 맹출한 그 시점부터 십이에서 십삼 년 정도를 약한 치아를 가지고 산다는 거죠.
No, God!
거기에 칫솔질은 당연히 제대로 안 할 거예요. 그리고 초콜릿, 사탕 엄청 좋아하죠. 초콜릿, 사탕 속에 들어있는 당분은 충치세균, 뮤탄스균의 먹이입니다. 자, 상상해보세요. 양치가 안 돼서 드글드글한 세균이 우리 아이 입안에서 밤새 난장 파티를 벌입니다. 아이들이 제대로 된 양치질을 하도록 만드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. 밤에 자기 전에 한 번은 꼭 보호자가 직접 해주세요. 왜냐하면 잘 때 세균의 활동이 더 활발해지거든요.
줘봐.
줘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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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봐야, 줘봐, 줘봐.
같이 해.
충치 생기면 우리 아이 힘든 건 둘째 문제고 내가 힘들어요. 치과 안 간다고 징징징징 며칠 동안 어르고 달래고 협박해가지고 겨우 치과에 데려갔는데 행동 조절이 안 돼서 어린이 치과를 가래요. 근처에 어린이 치과도 없는데.
보호자들 멘탈 탈탈 털리는 거죠.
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
자, 지금부터는 제가 영상으로 우리 아이를 양치질 어떻게 시키는지 보여드릴게요.
채영아 빨리 치카치카 도깨비 아버지 오기 전에 빨리 치카치카 합시다. 아!
치즈.
아! 무서워! 도깨비 무서워! 아! 아 크게 아! 우와 우리 채 잘하네.
도끼가 할마.
알았어, 도깨비 안 할게. 미안해 채영아 미안해. 빨리 하자 빨리. 엄마 빨리 할게. 아 크게.
사실 정석은 두 번째 영상이에요. 아이를 눕혀놓고 보호자는 아이 머리 위에 앉아서 아이의 입속을 보고 닦는 거죠. 자, 치과 의자에서 다 누워서 진료 받으시잖아요. 그래야 어금니까지 다 보이거든요. 우리 아이는 아직 삼십 개월밖에 안 돼서 그런지 누워서 가만히 있지를 않거든요. 그래서 제 다리로 아이 팔을 잡고 움직이지 못하게 합니다. 아이가 입을 벌리지 않을 때는 엄지손가락으로 아이 턱을 지그시 누르세요. 그럼 아이가 입을 다물지 못하거든요. 자, 이것도 치과에서 소아 환자를 볼 때 쓰는 방법이에요. 자, 이제 아이 칫솔질을 위한 준비가 끝났습니다. 자, 칫솔질 방법 들어갑니다. 행동 조절이 안 되는 연령대의 아이들은 칫솔질 동작에 신경 쓰지 마세요. 어떤 동작으로 닦든 칫솔모가 치아의 모든 면을 다 닦아내기만 하면 됩니다. 자, 동작에는 크게 상관이 없지만 대신 놓치는 부위가 없도록 순서를 정해서 닦으셔야 됩니다. 자, 씹는 면부터 닦아볼게요. 한 면당 열 번씩 닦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안쪽을 닦습니다. 동작 상관없이 칫솔모가 치아 모든 면에 닿도록 그것만 신경 써주세요. 여기는 사실 원래라면 이런 방법으로 닦아야 되지만 행동 조절이 안 되는 아이들한테는 우리가 닦아주기가 너무 어렵죠. 그냥 이렇게 왔다 갔다 하셔도 상관없어요. 옆으로 닦으셔도 상관없고요. 바깥면, 바깥면도 옆으로 닦아야 되겠네요. 이게 제일 빨라요. 자, 앞니. 누워서 아이 입안을 보게 되면 요 정도 시선으로는 어금니까지 다 보입니다. 그러면 안쪽부터. 동작은 아무 동작이라도 상관없습니다. 칫솔모가 치아를 다 닦아내게끔 그 정도. 자, 어금니 여기 안쪽 부위를 닦을 때는 아이가 입을 크게 벌리고 있으면 볼의 근육 때문에 칫솔이 안으로 안 들어갑니다. 아이한테 다물라고 얘기를 한 다음에 안쪽 깊은 곳까지 넣으셔야 돼요. 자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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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우리 아이가 울고 있어요. 빨리 해야 돼.
칫솔질을 옆으로 할 때 부작용 얘기가 있는데 우리 아이하고는 전혀 해당 사항 없는 얘기니까 걱정 마시고 편한 방법으로 닦으세요. 이게 끝이냐고요? 아니요, 치실까지 쓰셔야 됩니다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자, 아이들은 충치가 잘 생기는 부위가 어금니 사이사이거든요. 치아 사이사이는 칫솔로는 절대 닦이지 않기 때문에 치실을 꼭 쓰셔야 됩니다.
우와, 채영이 실 할까? 엄마가 실 가져왔지? 자, 아 해봐. 됐다.
자세한 치실 사용법은 치실 사용 한방의 정리편을 참고해 주시고요. 자, 이제 우리 아이의 치아 중에서 치실을 꼭 써야 하는 부위를 알려드릴게요. 보통 유치는 치아 사이사이 간격이 벌어져서 납니다. 하지만 앞니는 벌어져서 나지만 어금니는 딱 붙어서 납니다. 자, 이 부위에 주로 충치가 생기기 때문에 치실을 반드시 사용해 주세요. 만약 우리 아이는 앞니도 붙어서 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앞니까지 전부 치실 쓰셔야 됩니다. 우리 아이가 그렇거든요.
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?
설명이 너무 길었나요? 사실 실제로 해보면 오 분 만에 깨끗하게 양치질 시킬 수 있어요. 자, 하루 오 분으로 우리 아이 치아도 튼튼, 엄마 멘탈도 튼튼! 자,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써보고 좋았던 우리 아이 칫솔 추천드릴게요. 자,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꼭 누르셔야 되겠죠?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. 안녕!
Kiss for you.